제가 다정한 남자입니다. 너무 좋은 선물을 받았어요. 바로 티비 생물도감님께서 저에게 선물을 주셨는데, 이 생물도감님께서 어떤 분이시냐, 제가 중학교 시절부터, 초등학교 시절인가? 그때부터 이제 다음 카페에서부터 꾸준히 제가 그 포스팅을 즐겨보던 그분이신데요. 되게 곤충 쪽으로 난 정말 넘사벽이라 할 정도로다가 많은 정보를 갖고 계신 분이에요. 진정한 전문가라고 하죠. 제가 그분 포스팅을 보면서 이 꿈을 키워왔었는데 어, 이제 어떤 분이신지 드디어 알게 됐더라고요. 그 이분 유튜브 자주 보는데 그분이 제가 알고 계시던 그, 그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연락이 돼가지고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자, 제가 정말 너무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아이인데 이 친구를 이제 데려오셔가지고요, 저희에게 보내주셨거든요. 자, 이 친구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짜잔! 자, 전설의 하늘소 루리 하늘소입니다. 음. 아직까지는 생태에 대해서 이제 명확하게 알려진 바가 적은 종인데요. 이번에 이제 루리 하늘소의 생태가 조금씩 알려지면서 이제 몇몇 개체들이 이제 많은 양은 아니고요, 소량의 개체들이 몇몇 breeder분들한테 이제 퍼지게 됐어요. 그래서 이 루리 하늘소를 이제 번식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이 어떠한 생태에서 어떻게 키워지는지, 어떻게 해야지 이제 증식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갈 그런 과정을 밟을 거예요. 저도 이번에 루리 하늘소를 이제 데려와서 키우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얘네 같은 경우에는 발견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일반 장수하늘소보다도 이제 생태가 더욱 발견되기, 그러니까 알려지지가 않아서요. 장수하늘소는 사실 되게 쉬워요. 못 키우는 게 이상할 정도로 키우기 쉬운 거고요. 오히려 증식이 지금까지 안 되고 있는 게 이상할 정도로다가 되게 키우기 쉬운 종인데요. 이 루리하늘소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알려진 바가 적어요. 제가 알기로는 물풀의 나무에 이제 그 선체로 죽은 나무 있잖아요. 그 주로 계곡가에 있는 그런 나무에다가 이제 죽은 표면에다 알을 낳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얼굴이라도 한번 보여드려야죠. 자, 이 아이가 암컷이고 이 아이가 수컷이에요. 암수의 구별법으로는요, 더듬이 길이의 차이가 쉽고요. 다음으로 크기, 암컷이 훨씬 크고 수컷이 훨씬 작아요. 자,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가 바로 전설의 루리 하늘소입니다. 색깔이 너무 영롱하죠. 제가 알고 있는 하늘소 중에서는 국내 하늘소 중 원탑이라 할 정도 색깔이 이쁘거든요. 너무 이뻐요.
손에 한번 올려주세요.
사실은 제가 이 아이를 제대로 키울 수 있을지 의문이에요. 그래가지고 한번 산란에 도전을 해보고 산란이 어렵다고 판단이 되면은 바로 다시 서식지에서 놔줄 생각이거든요. 색깔이 너무 이쁘죠? 저는 곤충 표본을 즐겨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이제 표본을 즐기시는 분들은 단순하게 채집을 해가지고 그냥 얼린 다음에 표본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그러한 콜렉터의 느낌과는 다르고 이 아이들의 생태를 좀 알고 싶거든요. 그래서 한번 산란에 도전을 해볼 생각이에요. 근데 어렵다 하면 그냥 바로 그냥 다시 놔주는 게 낫는 것 같고요. 아, 그치.
더듬이 검은색 마디는 튀어나와 있네요.
사실 이 아이가 국내에서는 엄청 귀한 아이가 맞긴 한데요. 일본에서는 어느 정도 개체수가 있는 편이라서 일본에 있는 친구들한테 부탁을 하면은 또 어느 정도 잡아다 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국내에서는 알려진 바가 너무 적어요.
날아요.
어. 날려갈 때 한 번씩 만지면 돼. 못 날아. 안녕하세요. 너무 이쁘죠 색깔. 이게 한국이 실존한 하늘소입니다. 이 아이 말고도 이제 광릉수목원에 서식하는 초록하늘소하고, 미처씨! 그 재민아 손님 오셨어. 자, 광릉수목원에 서식하는 초록하늘소하고 장수하늘소, 이 루리하늘소, 정말 멋있고 후박나무 하늘소. 네, 대체로다가 색깔이 워낙에 아름답고 멋있는 하늘소죠.
사천 원차?
아, 이쁘다.
사천 원차?
와.
그 오십 마리 나온 거 중에
아, 얘는 진짜 대박이다. 이 암컷은요, 이 더듬이 길이가 그렇게 길지가 않은데 수컷은 이 몸에 비해서 더듬이가 월등히 길어요. 지금 보시면은 얘가 지금 산란을 준비하려고 지금 똥꼬가 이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자, 아, 얘도 개복치 계열이어가지고 세게 잡기 힘들다.
아,
몸이 생각보다 단단한데. 자, 배면도요. 색깔이 되게 예쁘죠?
초점.
이 아이가 암컷이에요. 이게 바로 산란관입니다. 이 주댕이로다가 나무의 표면을 갉아가지고 좀 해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이제 산란관을 넣어서 알을 낳거든요. 자, 그리고 이 아이가 수컷. 진짜 색깔 영롱한 거 보세요. 수컷은 암컷에 비해서 약간 더 푸른 빛이 더 강한 것 같네요. 크기는 암컷보다 훨씬 작고요. 이제 발광하는 거는 이제 난리치는 건 암컷보다 좀 덜한 것 같아요. 얌전하네요. 개뿔.
아닌데요?
훨씬 나아요.
<laughs>
아, 주둥만 해가지고 만지면 터질까봐 지금 못, 못, 못 만지겠어. 하늘소가 또 주댕이가 나무를 파헤치다 보니까 이빨이 날카로워요. 턱이라고 하죠. 그래가지고 물리면 꽤 아프고요. 지금 만지니까 소리 내죠. 자, 소리 들려드릴게요. 자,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얘네들은 이제 몸에 그 목 쪽에 이제 발성기관 같은 게 있어서요. 이걸 비벼서 소리를 내요. 아, 진짜 작다.
엄청 이쁜 것 같아요.
음,
역시 벌레는 파란색이 최고예요.
그치. 푸른색 계열들이 대체로 다 이뻐. 못생긴 건 못 봤어. 자, 아이, 개판이네. 야, 근데 우리나 얘네의 가치에 대해서 알지. 일반인이 봤을 때 바퀴벌레지.
약불을 끓여요?
음. 자, 아무튼 간에 이번에 루리하늘소의 생태가 조금씩 밝혀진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이제 서식지에 대한 정보라던가 서식 환경에 대해서 조금씩 알려지고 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루리하늘소가 조금 더 국내에서 많이 정착되고 보급되는 그러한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울도하늘소인가? 걔도 이제 보호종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에 있어서는 많이 인공증식이 돼가지고 이제 그 애완곤충으로서 또 분양이 되고 있거든요. 이렇게 점차 이런 희귀한 곤충들에 대해서도 많은 정보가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 아, 루리하늘소 잘 데리고 있다가 어, 산란을 받아보고 소량만 받은 다음에 다시 야생에 놔주도록 할게요. 어, 야생 놔주려면 또 이제 경기도 북부로 다 가야 되는데 어느 천년에 갈지 모르겠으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